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오후 열 시 십일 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얕은개입니다. 네, 내일 시장에서 볼 이슈들은 정리했는데요. 오늘 이제 금리나 사이클이 어느 정도 도는 건지 시장이 좀 괜찮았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이차 전지들이 좀 머리를 드는 모습들인데 아직은 좀 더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 중국에서 삼 대 금융수장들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좀 이례적이죠. 그래서 지급률을 인하 예고를 조금 했고요. 이는 주식시장의 유동성의 공급으로 볼 수 있다. 어, 그 다음에 주식시장 안정을 위한 전체, 정책 발효를 어, 할 것으로 이제 예정이 되어 있죠. 근데 그 내용들을 좀 보면서 오늘, 어, 금투세 토론들이 있었는데 너무나도 비교가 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국내 주식을 살릴 마음이 있는 토론이었는지 정말 의문이 들었고요. 뭐 임, 아, 명언을 남겼죠. 인버스 사라. 아, 기가 막혔던 토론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멤버십 한 주간 관심 종목도 굉장히 큰 상승 나왔습니다. 요번 주에 어, 관련주들을 공유드렸는데 이십 퍼센트 이상, 하루 만에 지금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튀었거든요. 그래서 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슈에서도 화천기공, 화천기계 빠른 공유까지 상한가까지 올려갔습니다. 어, 얕은 개미 멤버십을, 어, 하시면, 어, 이런 혜택들을 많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입 버튼 누르시면 끝이고요. 어, 만 원과 삼만 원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어, 다른 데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고, 저렴하나 질적으로 굉장히 높다는 거. 어, 백만 원, 천만 원 어디서 달마다 내지 마시고요. 가입하신 다음에 유튜브 커뮤니티 여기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링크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어, 여러분들 많은 혜택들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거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죄송합니다. 지금 화면이 잘 안 나와서. 자, 일단은, 음, 대왕고래 주관사 다음 달 선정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관련주 화성밸브, 지에스글로벌, 화, 한국가스공사, 웨이버스, 한선엔지니어링 등등등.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동해 심해가스전 개발과 관련해서 다음 달 초 이제 투자 주관사들 선정에 대해서 예정을 밝혔는데, 어제 투자자 주관사 입찰을 마쳤다는 내용들이 있었었고요. 메이저 기업들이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있다 라고 이제 협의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올해 십이월 일 차 시추는 석유공사가 단독으로 수행을 하고요. 이 차 시추부터는 해외 기업의 투자를 받아서 공동 개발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마진이 정말 나온다면은 떼주겠죠. 어, 이제 참여한 기업들에게.
나온다면은 정말 대단한 일들이 펼쳐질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내용들이 나올 수도 있다. 새로운 섹터 이상의 느낌이 나올 수 있죠, 이제는. 자, 두 번째 바이오젠 디피로리주맙 삼상 일 차 목표 달성, 에이프릴 바이오죠. 바이오젠과 유씨비 연구 실패를 계기로 해서 임상 삼 상으로 진입하려는 파트너들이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에서 긍정적인 topline 결과를 보고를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추적인 임상시험을 계획을 이제 밝히면서 결실을 맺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번에 이제 한번 빠꾸 먹었었습니다. 어, 그죠? 그리고 이제 이러한 개선으로 인해서 임상시험 일 차 평가변수에 도달했고요. 그 다음에 일 차 평가변수 성공의 이면에 있는 수치를 직접적으로 공개는 안 했습니다. 다만 칠월에 발표한 발언으로 시사점을 볼 수 있었다. 이제 어느 정도 예상치를 했었던 공개를 했었기 때문에 당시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은 갔었습니다. 근데 어, 나쁘지 않았던 결과가 나타났다는 거. 음. 자, 세 번째 중국 대규모 정책 발표 진행 관련주 이구산업 대창 케이비아이 메탈, 어, 구리 관련주죠. 중국 인민은행의 은행대출 지원 및 단기금리하고 주택담보대출금리 인하 발표 이후에 철광석 선물 가격이 싱가포르에서 최대 육 퍼센트까지 상승했거든요. 근데 같은 날에 이제 런던에서 구리와 다른 금속들, 이제 비철금속들 얘기하는 겁니다. 상승세를 좀 보였습니다. 이번 조치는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올해 남은 회의에서 추가 금리 인하를 예고를 했고, 금리를 반포인트 인하한 것과 중국, 유럽 중앙은행이 이천이십사 년 두 번째 금리 인하를 단행한 동일한 달에 나온 것으로 보여진다. 음, 아까 위에서 얘기했었던 측면, 음, 아까 이제 서론에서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하고 비슷한데, 어쨌든 지금 경기부양책에 대한 내용들을 공유를 하면서, 어, 흐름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지금. 음. 자, 그다음에 조류 인플루엔자가 다음 팬데믹인가? 관련주 대성미생물, 주성백신, 마니커 에프엔지. 마니커 에프엔지는 어, 대체적인 측면으로 해서 넣은 겁니다. 학계에서 조류 인플루엔자가 팬데믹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고 하는데, 에이치 파이브 엔 원 바이러스에 주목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 발언을 했는데, 이재갑 교수가 프레지던트 호텔에서 이제 말한 내용, 야생 수조류에서 보통 전염성 호흡기 질환으로 분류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가금류하고 야생조류를 넘어서 사람에게까지 이제 감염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는 내용들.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게 치사율이 높은지 아닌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뭐, 어, 그런 부분들이 생긴다면은 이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 내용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에프엔가이드 사연상 관련주 에프엔가이드, 화천기가, 화천기공. 국내 시장에서 이제 개별적인 섹터들이 많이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경영권 분쟁 얘기가 많이 돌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현재 고려아연 영풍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에프엔가이드 또한 창업자하고 최대 주주 간의 분쟁이 계속 심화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에프엔가이드는 사연상으로 올라가 버렸고, 최대 주주인 화천기공, 화천기계까지 부각이 되면서 개별적인 흐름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그래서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 내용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테슬라 삼 분기 인도량 상승 관련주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등등등. 테슬라가 이제 삼 분기 전기차 인도량 실적이 예상치를 웃돌 거라는 이제 내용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테슬라 삼 분기 신차 인도량이 사십칠만 대에 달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는 월가의 컨센서스인 사십육만 대를 넘어가지고 어, 작년 삼 분기보다 팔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테슬라는 다음 달 이 일 삼 분기 인도량 실적을 발표를 하고 내달 십 일에 어, 자율주행 기술을 적용한 로보택시 사업 계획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기 때문에 기대감을 갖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어, 이차전지 섹터들이 오늘 수급이 굉장히 좀 잘 들어왔는데 일단 체크를 좀 해볼 필요가 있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금오공대 전고체 관련주 원준, 코칩, 네온테크, 한농화성 멤버십 분들에게는 사실 이제 공유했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삼성전기 초소형 내용을 공유를 하면서 했었던 거였는데 추가적으로 이제 전고체 얘기가 나와버렸죠. 그래서 아무튼 이번 연구 결과는 에너지 분야의 권위 있는 학술지, 그러니까 줄이라는 학술지 이제 에너지 분야의 내용이죠. 그래서 십삼 일날 게재가 되었는데 표준 논문하고 선정되는 성과를 거뒀고요. 루-, 리튬이온 배터리는 가연성 액체 전해질을 사용해가지고 화재 및 폭발 위험이 있긴 하지만 전고체 전지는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생겼다. 해서 관련주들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고, 자, 그 다음에 국내 연구팀 최초 초소형 로봇 내시경, 이것도 장중에 나왔던 내용인데 일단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국내 연구팀이 최근 위장관 치료 내시경 시술에 접목한 새로운 치료 내시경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려대 안암병원 소화기내과 교수 연구팀에서 이제 내시경 시술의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 엔도로보틱스와 함께 내시경 탈부착을 할 수 있는 초소형 로봇 플랫폼을 개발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어, 괜찮은 내용이다 라고 정도만 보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다음에 젤렌스키, 바이든, 해리스하고 별도회담 이십육 일, 에스와이스틸텍, 현대해보담, 에스지. 미국 백악관에서 이제 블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이십육 일 미국을 방문을 해가지고 해리스 부통령이랑 이제 만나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바이든 대통령의 부통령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재료 일정들을 알았으면. 근데 젤렌스키 대통령은 도널드 트럼프의 전 미국 대통령과도 만날 예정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미국 공화당, 민주당 두 대선 주자를 모두 접촉하는 셈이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들은 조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 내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좀 보면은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형지엘리트 중국 시장 경쟁력 관련주 형지엘리트 가스텔 바닥. 형제엘리트는 제이십삼 기 연결 기준으로 해서 중국 합작법인 상해엘리트 매출이 전년 백오십구억 원에서 십오 퍼센트 성장, 그래서 백팔십억 원을 기록을 했다고 하는데 내년에는 이제 올해 대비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성장이고요. 영업이익이 백이십 퍼센트 성장, 어, 포텐이 있긴 하죠. 그죠? 발표 지난 팔월 기준 상해엘리트가 이제 납품 목표 백 퍼센트를 달성을 했고 연말까지 매출 목표치를 거뜬히 넘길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아, 일단 뭐 내용 정도 오늘 사실 이슈를 공유했죠. 멤버십 방에서는. 자, 그 다음에 디비하이텍 전력반도체 십 년 장기 디비하이텍. 디비하이텍이 장중에 나왔던 내용이긴 하거든요. 테슬라의 주목도가 사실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다시 가지고 왔고, 전기차에 탑재될 전력 반도체 파운드리 계약을 목전에 앞두고 있기 때문에 최종 승인을 받을 경우에는 십 년 이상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막바지 검증 작업이 진행 중이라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백 개 우수지 기업 가치 코리아 밸류업이 오늘 오픈됐습니다. 그래서 리스트들이 쫙 나왔는데 한미반도체와 엘엔씨바이오 정도 그냥 저는 보고 있고, <clears throat> 밸류업 리스트가 많기 때문에 그 종목들을 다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다 쓸 필요도 없고, 그래서 한국 증시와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결 차원에서 기업 가치 우수 기업에 대한 시장 평가하고 투자 유도를 위해서 개발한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오늘 삼십 일 첫 도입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밸류업 지수는 규모뿐만 아니라 수익성과 주주 환원 등으로 다양한 질적 요건을 충족한 백 개 종목으로 구성된다. 그래서 십일월에는 이를 활용한 지수 선물 및 상장 지수 펀드 이티에프도 상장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만한 내용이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슈는 여기까지고요. 여튼 멤버십 간단하게 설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국내 시장은 사실 돈을 벌 수 있는 구간이 딱 따로 있어요. 섹터와 주도주 시장인데 사실 그것들을 처음 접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직장인 분들을 위해서 대충 어, 어, 이제 어느 정도를 그거를 다 만들어 놨고, 남들보다 사실 한 발 빠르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살아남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토대로 해가지고, 어, 이슈들을 공유하고 있고요. 점심값 한 끼면 됩니다. 비싸지 않죠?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공부방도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많이 공유합니다. 거기서 사실 찐이 나오죠. 여러분들 이제 지름길이 사실 있어요. 어, 무조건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지름길이 있는데 너무 돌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다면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어, 유튜브 얕은 개미 채널에서요, 어, 가입 버튼 누르시고 이제 들어오시면 되고요. 어, 간단합니다. 가입, 가입 버튼, 요런 가입 버튼 있죠? 누르시면 끝. 어, 들어오신 다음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오시면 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죠? 그러면은, 어, 일정들, 관심 종목들, 그리고 커뮤니티, 어, 저희 링크 커뮤니티들이 있기 때문에 톡방이 있습니다. 거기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